자, 여러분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사 차 산업시대는 에, 에스엔에스 시대라고 합니다. 네, 자신을 많이 알리는 일에 중점을 두셔야 되겠죠? 어, 요즘은 또 일 인 미디어, 일 인 방송 시대라고 그럽니다. 자신을 알리는 일에 주저하지 마세요. 에, 저도 이제 유튜버, 유튜브를 이렇게 좀 하고 있는데요. 유튜버 학생과 같이, 어, 유튜브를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설 명절 연휴 마지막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어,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섬마을 아파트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섬마을 아파트입니다.
여러분들 대전 유튜브 채널 대전 친절맨, 어, 김은호를, 어, 검색을 하시면, 어, 제 주행 영상과 많은 안내 멘트를, 어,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많은 관심과 성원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번 정류장은 섬마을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솔 아파트입니다.
자, 여행 스케치의 왠지 느낌이 좋아 보셨죠? 이번에는 여행 스케치의, 어, 국문학교 동창회 가던 날.
이번 정류장은 한솔 아파트입니다.
네, 그 당시에는 국민학교라고 그랬죠.
다음 정류장은 송당 공동주택입니다.
저도 이제 국민학교 국민학생 시대였는데요. 요즘엔 초등학교 초등학생이라고 그러죠.
대전 시외버스 정차 노선을 위하여 하차 태그 의무제를 시행합니다.
그래서 시대에 따라서 노래 제목도 바뀌었는데요.
하차 태그 제도는 향후 시내버스 노선 운행 시 스캔선으로 내리실 때는 반드시 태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초등학교 동창회 가던 날. 네, 오랜만에 초등학교 동창회를 가면 그 시절 반가웠던, 어, 또래, 어, 소꿉놀이 했었던 친구들을 만나볼 수가 있죠. 그 시절 친구들은 세월이 지나도 그대로인 것 같아요. 네.
뭐야 이거.
이번 정류장은 송강 전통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국가스기술공사입니다.
에이, 뭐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인데 어, 중간 시간을 어, 체크하라고 중간 시간을 해놨네요. 어, 중간 시간 어, 앞차하고 많이 좀 많이 붙었네요. 뒷차하고는 거리가 있고요. 자, 잠깐 에, 에, 뭐 바쁜 거 없죠?
이번 정류장은 한국가스기술공사입니다.
에, 여유 있게 한번 한 템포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류장은 상부교입니다.
중간 시간을 만들어 놔서 앞차하고는 지금 바로 앞차는 바로 요 앞에 있고 뒷차는 많이 좀 벌어졌어요. 잠시 서행운전 하더라도 어, 중간 시간을 지키면서 어, 가는구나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